다 열심히 뛰어가지고 올라가서 기분 좋습니다. 이제 또 한 명 뛰다가 다쳤는데 다치는 사람 없이 그냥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재밌게 축구했으면 좋겠습니다.
이 첫 번째 골이 들어가야 저희 팀의 경기가 훨씬 수월해질 거라 생각하고 마무리 좀 집중했습니다. 이 솔직히 두 골은 저희 팀이 만들었다고 생각하고요. 제가 그냥 열심히만 뛰기만 했는데 저희 팀 만들어준 밥상에 제가 숟가락만 얹었다고 생각했어요. 네, 그래서 저희 팀에 감사합니다. 항상 득점만 성, 생각하고 있고 우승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아, 상대팀이 저희 형들이라서 좀 더 경기에 어, 더 절실하게 그리고 선배라고 봐, 봐주고 좀 빼는 거 없이 다 같이 열심히 뛰자고 한 게 좋은 경기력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 어, 상대팀 역시 낮 경기를 하기 때문에 그 중원 체력 싸움은 둘 다 똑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전 경기와 비슷하게 경기에 준비할 것 같습니다. 어, 같은 외대더비라서 많이 부담됐을 텐데 다 같이 열심히 뛴 거에 대해서 팀원 전부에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아, 네, 저희는 축구 말고도 따로 이렇게 모여서 회식 같은 것도 많이 하고 해서 조직력이 그만큼 더 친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이걸 우승을 가장 먼저 저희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